자, 여기를 봅시다. 얘는요, A, B의 세제곱은 A, B, A, B, A, B 이렇게 세 번 곱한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바꿀 수 있다고 했죠. 곱하기는. 무슨 법칙? 교환 법칙. 그래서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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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, B 순서 바꿀 수 있고요. 얘는 A 세제곱, B 세제곱 이렇게, 그쵸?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. 그냥 이렇게 해서 A 세제곱, B 세제곱. 자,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야. 그러면 이거를 세제곱, 세제곱 같아. 같아. 그 다음에 얘를 A, B 쓰시고 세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죠? 이런 원리로 이 문제를 접근하시면 돼요. 자, 이 문제는 뭐야? 지수가 이천십구, 이천십구 제곱이니까 같잖아. 지수가. 같으니까 나는 뭐? 사 루트 삼 플러스 칠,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로 해서 이천십구 묶어줘도 된다는 얘기야. 이렇게. 됐어요? 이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되는 거고. 선생님 설명했던 거. 자, 그러면 나는 이거부터 계산할게요. 자, 얘는 뭐니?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합차 공식이잖아. 그쵸? 합차 공식이니까 자, 얘 제곱 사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이거 한 거에 이천십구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얘는 제곱 십육 곱하기 삼이잖아요. 사십팔. 사십팔 마이너스 칠십칠, 사십구. 요거에 이천십구 제곱. 얘 마이너스 일이죠? 마이너스 일을 홀수번 곱한 거는 마이너스 일이겠죠? 이렇게. 어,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입니다. 오케이? 어, 근데 이제 이걸 볼 줄 모르는 애는 왜 이천십구 제곱 언제 해? 아이씨, 패스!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쵸? 어.